을왕리 좌측 갯바위로 조금 안쪽으로 진입해서 왔습니다. 오늘은 어떤 낚시를 하냐면 지금 쭈꾸미 워킹이 많이 대세잖아요. 을왕리에 잘 나온다고 소문을 듣고 숟가락 얹으려고 여기 을왕리 좌측 갯바위 왔습니다. 오늘 쭈꾸미 얼굴 볼 수 있으면 좋겠고 신나게 에깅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9월 10일 화요일 1시 4분입니다. 지금 간조가 2시 반인데 이제 지금 날물이거든요. 날물 보고 초들 보고 중들까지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집으로 복귀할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한번 재밌게 쭈꾸미 에깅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오늘 평일인데도 사람 꽤 많습니다. 없을 줄 알았거든요. 거의 벌써 이 초입 부분만 해가지고 거의 10분 이상이 계시고, 와, 역시 쭈꾸미 열기가 인기가 상당합니다. 자, 그러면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쭈꾸미 채비는 워낙 간단하니까 초심자분들도 부담 없이 낚시하시기 좋은 것 같습니다. 와, 씨, 이게 나와버렸네. <laughs> 야, 와, 거의 그 콧물보다 더 심한 사이즈가 나와버립니다. 일단 첫수 했는데, 일단 존재를 확인했으니까 얘는 좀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는 너무 작아가지고 못 먹을 것 같아요. 자, <laughs> 야, 씨, 작은 건 방생해주고, 자, 어쨌든 일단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방금 상황은 바닥 찍고 dragging 하기 전에 호핑 살살 했거든요. 살짝 퉁퉁. 거기서 이렇게 무게감이 조금 달랐습니다. 왔습니다. 쭈꾸미 두 마리째. 쭈꾸미 <laughs> 사이즈가 아주 작습니다. 얘도 방생하겠습니다. 을왕리 쭈꾸미 두 마리째 방생. 먹을 만한 사이즈만 잡으면 됩니다.
오늘은 오게 된 이유가 제가 야미도에서 알쭈꾸미 하면서 로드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 이게 이제 LDPC에 출시하는 씨라온 에깅마스터 S862ML TT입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는 국내 조구사에서 최초로 이 티탄 팁을 썼거든요. 이 티탄 팁을 썼다는 게 이 dragging, 이 호핑의 이 감도를 좀 더 읽으라고 이제 여기다 티탄 팁을 채용을 했는데, 이 시차 한번 테스트하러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국내에서 최초로 이 에깅 워킹대에다가 티탄 팁을 장착했다. 그래서 지금 영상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바닥 읽을 때 약간 9대1, 8대2처럼 소리만 까딱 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무게감을 읽기 좋은 로드라고 생각이 들고 왔습니다. 와, 이것도 사이즈가 작은 것 같아요. 어머나, 와, 너무 작습니다. 우와, 이거는 뭐 알깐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그래도 방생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건 사이즈 좀 됩니다. 천천히 올려야 되거든요. 자, 얘는 조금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자, 아이고, 작다. 야, 4마리째인데 사이즈가 작습니다. 사이즈, 아, 작습니다. 저는 이 사이즈를 보고 온 게 아니어서, 자, 이것도 방생하겠습니다. 4마리째. 그렇게 장타 안 치거든요. 지금 이제 앞에서 한 50m 좀 안 되게 운용하고 있는데 바로 앞에도 쭈꾸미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조금 사이즈가 아쉽습니다. 모자 벗고 한번 전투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의 지금 운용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 조금 이제 지금 뽕돌 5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뽕돌 5호로 장타를 좀 치고, 그 다음에 바닥에 착수된 상태에서 먼저 slackline 감아주고 이렇게 호핑합니다. 이렇게 호핑 퉁퉁퉁퉁퉁 하고 에기를 이제 쳐져 있는 에기를 조금 가지런히 정렬한다는 느낌으로 퉁퉁퉁 하고 살짝 dragging 합니다. 이렇게. 근데 이 dragging 할 때 저는 이 전완근에다가 딱 항상 파지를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겨드랑이보다 이렇게 약간 전완근으로 거치를 시키고 버트를 살짝 끕니다. 지금 약간 끈적하죠? 맞습니다. 어찌됐든 캐스팅을 한 다음에 바닥을 찍은 상태에서 호핑을 좀 해줍니다. 퉁퉁퉁퉁퉁 한 5번 정도 하고 살짝이 끌어옵니다. 살짝이 전완근에 파지한 상태에서 살짝이 dragging하고, 그리고 다시 감고 살짝이 dragging하고, 이게 dragging 할 때 이제 지금 보니까 을왕리가 포인트가 맞는 게 뭐냐면 밑에 뭔가 걸리지 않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어우, 먹을만한 사이즈 나왔습니다. 얘는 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아까 콧물 사이즈보단 낫습니다. 아우, 드디어 킵하네. 차차 설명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초장타를 친다. 두 번째는 장타를 침과 동시에 베일을 닫아주고 slackline을 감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dragging 하는데 dragging 하기 전에, 그러니까 제 개인 그 운용법인데, 워킹. 그러니까 이렇게 찍으면 퉁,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핑을 바닥에 퉁퉁퉁퉁퉁 죽어있는 에기가 약간 움직이게끔. 가지줄이면 더 좋긴 한데 직결이어 가지고 그렇게 호핑을 세게 할 이유가 없습니다. 살짝 퉁퉁퉁 하고, 여기서부터 중요한 게 dragging입니다. 살살. 여기 포인트는 dragging 하기 좋은 게 지금 이제 쭈꾸미가 이제 모래랑 뻘 위주에 많이 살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dragging 하고 있습니다. 바닥에 걸리는 장애물이 없으니까 거침없이 살살살살 바닥을 긁어주고, 이렇게 긁어주다 보면 평소랑 조금 다르게 살짝 처집니다. 이렇게 뭔가 무게감이 살짝 있는 듯한 느낌. 허챔질해도 좋으니까 차면 됩니다. 이게 진짜 이 선상 쭈꾸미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티탄 팁이 이 워킹에 쓰는 단점이 앞쏠림이 좀 있습니다. 왜냐면 금속 자체가 중량이 꽤 나가기 때문에 앞쏠림이 있을 수밖에 없지만은, 이 에깅 낚시 중에서 특히 이 쭈갑은 이 전완근이나 이 겨드랑이에 파지하고 로드를 한 75도 정도 올린 상태에서 dragging을 하는 낚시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티탄 팁 무게랑은 크게 낚시하는데 연관이 뭐 있긴 있겠지만은 크진 않은 것 같고, 이게 티탄 팁이 좋은 점이 지금 보면 소재가 서로 다르잖아요. 여기는 이제 카본이고 위에는 티탄인데, 이게 지금 영상에 다 담기는지 모르겠는데 이 바닥 감도 읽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소리만 꼴랑꼴랑 하면서 이 조그만한, 제가 지금 막 콧물 사이즈도 다 입질로 느꼈잖아요. 풍도 좋은 티탄 팁으로 감도를 잘 읽으면서 낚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작은 콧물 사이즈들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는데 오늘 목표는 숭어리입니다. 숭어리 온 것 같아요. 왔습니다.
바로 앞에 있습니다. 바로 앞에. 자, 6마리째. 일단은 계속 잡고 있으니까 킵 해보겠습니다. 이제 시즌 초반이다 보니까 사이즈가 조금 막 콧물 사이즈 막 이런 게 섞여 나오는데 한 10월 넘어가면 여기도 괜찮은 사이즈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에기는 이 짝퉁 국방입니다. 짝퉁 중국산 내추럴 국방색, 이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걸로 지금 다 잡았거든요. 싱커는 5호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고추장을 가장 좋아하는데 국방을 한두 개씩은 챙깁니다. 그게 이유가 뭐냐면 지금 오늘이 조금 물때입니다. 이제 물이 살았다가 죽는 물때여서 아직 깨끗하게 돌아오지 않은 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럴 때는 애들이 좀 예민하더라고요. 이렇게 막 뻘 섞여 있고 약간 흙탕물 조금 섞여 있으면, 그래서 그때 국방을 쓰면 생각보다 괜찮게 반응합니다. 아마 애들이 예민해서 이 물색이랑 비슷한 애기 색깔을 무는 건지 몰라도, 그래서 거의 광따 할 때도 이렇게 해못 낀 날, 물색이 좀 탁한 날, 이때는 모터윌이나 워터멜론 계열을 좀 많이 씁니다. 그거와 똑같이 쭈꾸미 워킹도 애기 색상을 국방, 그러니까 좀 화려한 색깔, 어두운 색깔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다닙니다. 이렇게 왔다. 쭈꾸미, 쭈꾸미 7마리째. 포인트 옮기지 않고 여기 을왕리 좌측에 쭉 들어오면 이제 큰 갯바위, 막 못 넘어갈 정도의 갯바위가 하나 보이거든요. 그 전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왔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8마리째. 에이씨, 작다, 작아. 이런 사이즈밖에. 일단 이제 마리수를 좀 세볼게요. 마리수 5마리 방생했으니까 그거 포함해서 마리수 한번 세보겠습니다. 자, 5마리째 맞습니다. 와, 씨. 이야, 이거는 뭐, 이야, 와, 이거는, 일단은 마리수 세야 되니까 이것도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쭈꾸미들이 산란을 하고 애들이 미친 듯이 먹이 활동을 해서 갓 태어난 애들 같습니다. 이렇게 왔습니다. 올라탔거든요. 얘는 좀 사이즈 됩니다. 아, 좋습니다. 10마리째. 아우, 두 자릿수 돌파했습니다. 자, 10마리째. 자, 10마리째.
요즘 그 영흥도랑 뭐 무의도, 뭐 을왕리, 여기 인천권이 원래는 군산권이랑 이쪽이 이제 쭈꾸미 완전 메카인데 올해는 뒤집어졌다고 합니다. 이제 지금 정조고 이제 들물 시작입니다. 이제 슬슬 4시까지 파이팅해서 불태워 보겠습니다. 이제 국방이 없어가지고 고추장으로 하겠습니다. 고추장 왔습니다. 잡았습니다. 이번에 히트 채비는 고추장. 정석이죠, 정석. 시즌이 초반이다 보니까 쭈꾸미 에기를 챙겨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1.85 정도면 한 요즘 시중에 뭐 아이비에기 55, 뭐 약간 아이비에기 50, 60 사이즈 이하로 챙겨오는 게 이 조그만한 쭈꾸미들도 반응을 하니까 그거에 대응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정비하고 본격적으로 들물 보고 그 다음에 한번 종료해 보겠습니다. 오늘 사용 태클 한번 설명드리면 로드는 LDPC의 씨라온 에깅마스터 S862ML-TT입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는 국내 조구사에서 최초로 티탄 팁을 설계해서 dragging이랑 호핑에 캐스팅 이 세 가지에 특화된 로드라고 볼 수 있고, 이 티탄 팁의 장점이 감도가 좋기 때문에 바닥 읽기가 용이합니다. 그래서 이 로드를 챙겼고, 릴은 에깅 전용 릴입니다. 세피아 XR C3000 SDH 5점대고요. 그 다음에 합사는 아미고 스네이크 헤드 0.85, 쇼크는 카본줄 3호, 그 다음에 인터락 스냅 하나에다가 뽕돌 5호에 에기 달고 이렇게 낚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왔습니다. 아, 오랜만에 왔습니다. 조류를 좀 태우고 있는데 반응해줬습니다. 자, 12마리째입니다. 이번에는 키오라 아이비에기에서 반응해줬습니다. 왔다, 왔습니다. 얘는 사이즈 좀 됩니다. 와, 갑오징어. <laughs> 갑오징어가 물어졌습니다. 탁구공. 와, 아직 조금 익으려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것도 마리수 세야 되니까 갑오징어도 킵 해보겠습니다. 아, 작다. 자라, 자라. 아이씨, 너였구나, 갑오징어. 자, 지금 초들이거든요. 지금 초들 시작된 지 한 1시간 정도 안 됐는데 딱 중들 초까지 딱 보고 욕심 안 부리고 딱 마리수 채워가지고 복귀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평일인데도 조사님들이 한 20명 정도 계십니다. 와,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 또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갑오징어가 색깔이 하얬잖아요. 걔네가 보호색을 띄어서 아마 이쪽이 좀 모래랑 뻘 같습니다. 자, 왔습니다. 오케이. 자, 13마리째인가? 또 빠졌다. 왔다, 왔다. 왔습니다. 자, 쭈꾸미 고립돼가지고 여기 나가야 됩니다. 나가서 조금 앞에서 해보겠습니다. 얘 오늘 놓친 것까지 하면 한 열댓 마리 잡은 것 같은데 먹을 만한 것만 챙기고 나머지는 방생하겠습니다. 이거는 심해갑 때 또 만나라고 어복 좀 빌겠습니다. 자, 여수에서 만나자. 쭈꾸미 좀 가져가실래요? 그래도 먹을 만한 사이즈만 좀 잡았는데 그냥 가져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서. <laughs>
야, 조그만 것도 다 넣어가지고.
예, 뭐 어차피 뭐 법이란 법이.
감사합니다. 근데 사장님 거 진짜 조그만 게 많이 잡혔네.
<laughs> 그니까요.
어,
이거 근데 이것도 먹을 만한 나머지는 또 놔줬어요.
맞아, 맞아.
또 그냥 맛있게 드십시오.
좋아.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야.
여기 포인트 을왕리 한 1시 정도에 도착해서 진입하고 한 2시간에서 2시간 30분 정도 낚시해봤는데요. 갑오징어 쭈꾸미 합해서 13마리 정도 잡았습니다. 많이 잡진 못했지만 원래 20마리의 목표지만 마리수 못 채워서 좀 아쉽고, 어쨌든 이 인천에 이 쭈꾸미 열기도 확인하고 쭈꾸미 얼굴도 확인했으니까 이렇게 오늘 을왕리에서 낚시 잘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쭈꾸미 잡은 거 원래 집에 가져가려다가 조사님이랑 또 얘기하다 보니까 또 친절하시고 그래가지고 쭈꾸미 드리고 음료수 얻어 먹었습니다. 자, 스톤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